자, 삼각형의 닮음 조건 볼게요. 삼각형의 닮음 조건 세 가지, 합동 조건 세 가지 있었죠. SSS 합동, SAS 합동, ASA 합동이 있었는데 닮음 조건 다 같은데 요거 마지막 하나. 자, 합동은 모양과 크기가 같아야 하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도 같아야 하지만 닮음은 확대하거나 축소해서 모양이 같아지는 거기 때문에 변의 길이는 같지 않아도 돼요. 그래서 세 변의 길이비가 일정해야 돼요. 세 변의 길이비가 일정하면 우리가 SSS 닮음이라고 하고요. 여기는 두 변의 길이비가 일정하고 사이의 각의 크기는 같아야 돼요. 그러면 SAS 닮음. 그리고 삼각형은 세 각의 합이 180도로 일정하죠. 그래서 그 세 각 중에 두 각의 크기가 같으면 우리가 AA 닮음이라고 해요. 삼각형 ABC는 직각삼각형인데요. 두 변의 길이가 나와 있고 두 각의 크기가 나와 있어요. 그럼 여기 나머지 한 각의 크기까지 구할 수 있겠죠. 자, 이 삼각형 ABC와 닮은 삼각형을 찾아라 그러면 요 한 변의 길이를 모르기 때문에 SSS 닮음 조건 찾을 수가 없어요. 그러면 SAS 닮음이나 AA 닮음을 찾아줘야 되겠죠. 자, 길이는 길이가 같은 게 아니고 길이비가 일정하다라고 해서 1번 보니까 두 변과 사이의 각이니까 찾아볼게요. 자, 60도와 90도, 여기 60도와 90도 짧은 변의 길이가 6하고 4예요. 그럼 6대 4는 2대 3 이고요. 또 다른 변을 볼까요? 12대 8. 12대 8은 2대 3. 길이비가, 두 변의 길이비가 일정하고요. 그 사이의 각이 60도로 같아요. 자, 그래서 삼각형 ABC와 여기 ABC와 삼각형 EDF는 닮음이 되겠네요. 무슨 닮음이냐면 두 변의 길이비가 일정하고 사이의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SAS 닮음이라고 해요. 자, 2번은 70도 각의 크기가 전혀 다르고요. 3번은 90도, 30도, 90도, 30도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닮음 맞죠. 그래서 삼각형 ABC와 삼각형 JLK는 닮음이다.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AA 닮음이 되겠네요.
4번은 여기 길이 알 수가 없고요. 두 변의 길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5번도 안 되고요. 그래서 삼각형 ABC와 닮음인 건 1번, 3번. 1번은 두 변의 길이비가 일정하고 그 사이의 각의 크기가 같고요. 그 다음 3번은 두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AA 닮음입니다. 자, ABC 하나의 삼각형을 나눴어요. 두 개로 나눴어요. 이때 모양을 보면 요 모양과 요 모양이 비슷하게 생겼죠. 그럼 요 각은 삼각형 ABC에도 들어가고 삼각형 ABD에도 들어가죠. 그래서 닮음인지 확인해 볼게요. 삼각형 ABC와 삼각형 여기 끼인가 공통각이죠. A. 그리고 B는 짧은 쪽이니까 여기서 짧은 쪽으로 가면 D. B에서 자, 요 큰 삼각형과 요거 작은 삼각형에서 찾아볼게요. 자, 첫 번째, 두 번째 선분 A, B, D. 그럼 여기 첫 번째, 두 번째는 선분 A, D죠. 선분 A, B는 12고요. AD는 6이에요. 그래서 길이비는 2대 1이 되겠네요. 그리고 길이가 나와 있는 게 AD, AD 했고요. AB 첫 번째, 세 번째 알 수 있을까요? 첫 번째, 세 번째 AC. 선분 AC와 선분 AB는 AC는 더하면 24cm가 되고요. AB는 12. 길이비가 2대 1로 일정해요. 그리고 각 A는 두 삼각형의 공통으로 들어있지요. 따라서 삼각형 ABC와 삼각형 ADB는 닮음이라는 걸 확인했어요. 두 변의 길이비가 일정하고 그 사이의 각이 공통이니까 SAS 닮음이 돼요. 자, 그럼 다른 변의 길이비도 일정하겠죠. 얼마로? 2대 1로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BD. BD를 구할 거예요. 그럼 두 번째, 세 번째니까 여기 두 번째, 세 번째. 길이비가 2대 1이고요. BC의 길이는 BC는 18이고요. 선분 BD의 길이는 우리가 구해야 해요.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아요. 그러면 선분 BD는 1 곱하기 18을 2로 나눈 거와 같다. 그래서 약분해 주니까 9cm가 되더라. 자, 하나의 삼각형을 두 개로 나눴을 때는 겹쳐지는 각을 찾고요. 공통인 각을 찾고 모양이 같게 나열해서 닮음 조건을 찾아서 푸는 거예요.
자, 그 다음도 볼게요. 여기는 요도 하나의 삼각형을 두 개로 나눴고 요 각과 요 각의 크기가 같다고 나와 있어요. 그런데 이 각은 이미 공통이죠. 자, 그럼 닮음 한번 찾아볼게요. 삼각형 ABC와 삼각형 ACD에서 공통각과 크기가 같은가? 그러면 여기에서 각 A는 공통이라고 했고요. 각 ABC와 각 ACD는 같다라고 했죠. 그럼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삼각형 ABC와 삼각형 ACD는 닮음이고요. AA 닮음이 되겠죠. 자, 우리가 원하는 길이가 AD의 길이를 알아야 해요. AD는 첫 번째, 세 번째니까 첫 번째, 세 번째 선분 AC 대 선분 AD는 우리가 AC의 길이와 AB의 길이를 알고 있죠. 그러면 AB 대 첫 번째, 두 번째 대 첫 번째, 두 번째 AC가 되겠네요. 자, 길이 써볼게요. AC는 6, 6 대 AD는 얼마인지 모르고요. AB는 10 대 AC는 6이 돼요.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기 때문에 선분 AD의 길이는 6 곱하기 6을 10으로 나눈 거와 같다. 2로 약분해 볼게요. 더 이상 약분 안 되죠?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AD의 길이는 5분의 18cm가 됩니다. 자, 여기도 공통각과 다른 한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AA 닮음을 만족시키기 때문에 비례식을 세워서 원하는 변의 길이 구한 겁니다.